너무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은 우리 청년대학부 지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영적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예배가 무엇일까요? 영어 번역 성경인 킹 제임스 버전 성경에는 영적 예배를 reasonable service, 즉 합당한 예배라고 번역합니다. 즉 영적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려라 라는 말로 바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드리기에 합당한 예배란 무엇일까요? 일 절에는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는 것이 합당한 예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은 죽은 상태이지요. 어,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살아있는 리빙의 상태로 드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죽은 시체의 상태가 아닌 생동감 있게 활동하고 살아가는 살아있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합당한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만 하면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합당한 예배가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상태로 드려야 하나님께 드리는 합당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상태가 무엇일까요? 바로 거룩한 삶이라고 오늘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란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한 것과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역행하는 악한 세상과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악한 세대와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합당한 예배는 구별되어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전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절에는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방법, 즉 거룩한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지 않았거나 또는 의심하지 않았거나 고민도 하지 않은 채 그저 남들 살아가는 대로 똑같이 살아왔다면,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본 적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룩한 삶의 첫 출발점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대란 하나님을 모르는 죄악된 세대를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일컫습니다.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정상적인 것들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과 그 말과 그 행동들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빨리 인지를 하셔야 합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것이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분별할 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가치관과 생각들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치열하게 분별하는 그 과정들을 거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 미안한 말이지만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바로 악한 세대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대학부 지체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의심해 보십시오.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그냥 공부하지 마십시오. 그냥 연애하지 마십시오. 그냥 일하지 마십시오. 그냥 문화생활하지 마십시오. 그냥 사랑하지 마십시오. 그냥 열심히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냥 열심히 하는 그 열심이 거룩한 열심이 아닌 악한 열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거룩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드리기에 합당한 예배를 우리 모두 함께 드립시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셀원들과 함께 몇 가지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질문들로 함께 나눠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